여러분은 솔직한 사람과 무례한 사람을 어떻게 구분하시나요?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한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남기고 또 어떤 사람은 무례함을 솔직함으로 포장합니다. 결국 솔직함과 무례함은 아주 작은 이것에서 차이가 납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살리기도 하고 망치기도 하는데요. 과연 그 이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분. 솔직한 사람은 말투나 태도에서 진심이 느껴져 상대방이 아, 나를 위해 하는 말이구나 라는 따뜻한 기분을 느낍니다. 반면 무례한 사람은 말의 의도나 표현이 날카롭고 거칠게 느껴져 듣는 순간 나를 무시하려는 거야? 라는 불쾌한 기분이 들게 만듭니다. 주말 저녁 오랜만에 친구 셋이 동네 포차에 모였습니다. 항상 사업에 관심이 많던 준호가 한껏 들뜬 목소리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야, 나 이번에 진짜 해볼까 생각 중이다. 작은 카페 하나 열려고 좋은 자리도 알아봤고 컨셉도 나름 고민했어.
그의 눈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소주를 따르던 철민이 갑자기 비웃으며 말을 끊었습니다.
카페? 너 카페가 만만한 줄 알아? 자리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너 커피 만드는 법은 아냐? 그거 한 1년 안에 망하는 거 뻔하지.
준호는 잠시 당황했지만 애써 밝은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나 나름대로 리서치도 하고 계획도 짜놨다니까. 요즘 사람들 트렌드가
철민은 말을 끊고 더 강하게 나갔습니다.
트렌드? 야, 트렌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계획 세운 놈들 다 성공했으면 세상에 망한 사업이 없겠지. 너 그냥 현실 모르는 애처럼 들린다. 솔직히.
분위기가 급격히 냉랭해졌습니다. 준호의 얼굴은 굳어지고 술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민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야, 철민아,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가 있냐? 준호 얘기 제대로 들어보지도 않고 비웃기부터 하네?
그러더니 준호를 보며 덧붙였습니다.
야, 난 네가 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네가 사람 잘 챙기고 성실한 거 알잖아. 근데 철민이 말처럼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건 맞아. 차라리 리스크를 좀 더 계산해보고 시작하면 어때?
잘 준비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철민이 기분 나쁘다는 듯 코웃음을 치며 소주를 들이켰지만 민수의 한마디에 준호는 고개를 들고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맞아. 나도 준비가 더 필요하겠지? 근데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진짜 고맙다, 민수야.
여러분, 같은 말이라도 상대방의 기분에 따라 솔직함으로 들리기도 하고 무례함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준호와 철민, 민수의 대화를 보면 그 차이가 분명해집니다. 철민은 준호가 카페를 열고 싶다고 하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카페? 너 카페가 만만한 줄 알아? 자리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한 1년 안에 망할 것 뻔하지. 이 말 현실적인 조언 같아 보이지만 어땠나요? 비웃는 말투에 날카로운 표현. 준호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너무 허황된 생각을 했나?
결국 준호는 말을 잇지 못했고 자신감이 한순간에 꺾였습니다. 이게 바로 무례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상대방의 기분은 생각하지 않고 내 말이 맞다는 식으로 상대를 깎아내리죠. 반면 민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난 내가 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대신 리스크는 조금 더 따져봐야겠지. 잘 준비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민수의 말은 어땠나요? 준호의 열정을 인정하면서도 현실적인 조언을 덧붙였죠. 덕분에 준호는 조금 더 준비하면 할 수 있겠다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게 바로 솔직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살리면서도 필요한 조언을 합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진 사람은 남의 잘못을 지적하되 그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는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무례한 사람은 상대의 열정을 꺾고 솔직한 사람은 상대를 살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처럼 말하고 있나요? 철민인가요? 민수인가요? 두 번째, 말의 목적. 말은 단순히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솔직한 사람과 무례한 사람의 차이는 바로 이 목적에서 드러납니다. 솔직한 사람의 말은 상대방이 더 나아지길 바라는 배려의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 무례한 사람의 말은 자신의 우월함을 드러내거나 상대를 통제하려는 의도가 강하죠. 같은 상황에서도 이 목적의 차이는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과 관계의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한 중소기업의 마케팅팀 신입사원인 영희 씨가 아이디어 회의 중 조심스럽게 의견을 말했습니다.
저는 이번 캠페인에 고객 리뷰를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신뢰가 생기지 않을까요?
말을 마친 순간 팀장인 철민이 콧방귀를 뀌며 말했습니다.
고객 리뷰? 그거 다들 하는 뻔한 방식이잖아. 좀 독창적인 아이디어는 없어? 넌 왜 항상 이렇게 평범하냐?
철민의 말투는 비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영희 씨는 얼굴이 굳었고 눈길을 피하며 메모만 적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팀 내 선배인 미영 씨가 부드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영희 씨 아이디어 좋은데요. 요즘 신뢰를 기반으로 한 마케팅이 효과가 크잖아요. 다만 리뷰만 활용하기엔 좀 단조로울 수 있으니까 다른 고객의 실제 사례도 더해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면 더 설득력 있을 것 같아요.
영희 씨는 고개를 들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선배님, 감사합니다. 더 발전시켜 볼게요.
철민의 말은 겉으로는 의견에 대한 피드백처럼 보이지만 그 목적은 명확히 드러납니다. 그는 영희 씨의 아이디어를 깎아내리며 자신이 우월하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고 의욕을 꺾어 놓았습니다. 미영 씨의 말은 영희 씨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배려의 목적을 담았습니다. 그는 영희 씨의 아이디어를 먼저 인정한 뒤 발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향을 제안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영희 씨는 자신감을 얻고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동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가르침에 있어 먼저 그 마음을 얻고 나서 도리를 말하라. 말의 목적은 상대를 바르게 이끌기 위해 상대의 마음을 얻는 데 있습니다. 그 마음을 잃고 도리를 말하면 무례로 들릴 뿐입니다. 여러분, 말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상대방을 더 나아지게 하는 솔직한 말인가요? 아니면 자신의 우월함을 드러내려는 무례한 말인가요? 무례한 말은 관계를 차갑게 만들고 솔직한 말은 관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목적을 담아 말을 하고 있나요? 철민처럼 상대를 깎아내리고 있나요? 아니면 미영처럼 상대의 성장을 돕고 있나요? 그 차이가 바로 우리가 진정한 관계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세 번째, 말의 방식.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솔직한 사람과 무례한 사람의 차이는 바로 이 말의 방식에서 확연히 드러납니다. 솔직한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며 부드럽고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말합니다. 반면 무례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우선으로 내세우며 거칠고 공격적으로 표현합니다.
결국 말의 방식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하고 문을 닫아버리는 자물쇠가 되기도 하죠. 주말 오후, 동네 친구들이 오랜만에 모였습니다. 카페에서 맛있는 디저트를 나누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영희 씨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 애들 학원비가 너무 많이 나가서 좀 부담이 돼. 사실 나도 부업이라도 시작해볼까 생각 중이야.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영희 씨는 살짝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그러자 옆에 앉아있던 수진 씨가 쏘아붙이듯 말했습니다.
부업? 요즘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은데 뭘 한다는 거야? 너 그런 걸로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남편이랑 돈 관리부터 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수진 씨의 말은 날카롭고 공격적이었고 듣는 순간 영희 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내가 괜히 말했나?
영희 씨는 마음이 무거워졌고 대화는 금세 어색해졌습니다. 그때 조용히 듣고 있던 미정 씨가 부드럽게 웃으며 말을 건넸습니다.
영희야, 너 진짜 부지런하다. 이렇게 바쁜데도 뭘 더 해보려고 고민하는 거 자체가 대단해. 근데 뭘 시작할지 고민된다면 내가 아는 재택근무 사이트 몇 개 추천해줄게. 너한테 맞는 걸 찾을 수도 있을 거야.
미정 씨의 말에 영희 씨는 고개를 들며 밝게 웃었습니다.
진짜? 나 그런 거 어떻게 알아봐야 할지 막막했는데? 너무 고마워. 꼭 좀 알려줘.
분위기는 금세 밝아졌고 영희 씨는 미정 씨의 제안에 힘을 얻어 새로운 시작을 결심했습니다. 여러분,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진 씨의 말은 어땠나요? 그녀는 날카롭고 비난조의 말투로 자신의 감정을 앞세웠습니다. 영희 씨의 고민은 무시당했고 오히려 더 큰 짐을 얻는 말이 되고 말았죠. 수진 씨의 말은 위로가 아니라 부담이 되어 대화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반면 미정 씨는 어땠나요? 미정 씨는 부드럽고 공감하는 말투로 영희 씨의 고민을 인정하며 그녀의 입장을 이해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하며 영희 씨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죠. 미정 씨의 한마디는 무거웠던 분위기를 가볍게 바꾸고 영희 씨가 다시 자신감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온화하면 사람의 마음을 얻고 거칠면 사람의 마음을 잃는다. 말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의 방식에 따라 관계는 더 따뜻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차갑게 식어버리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말하고 계신가요? 날카로운 말로 상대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고 있나요? 아니면 부드러운 말로 상대의 고민을 덜어주고 있나요? 말 한마디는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그 온도를 따뜻하게 만드는 선택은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네 번째, 상대의 반응. 말의 진짜 힘은 그것이 상대방의 행동에 어떤 변화를 이끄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솔직한 사람의 말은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수용하고 개선할 의욕을 가지게 만듭니다. 반면 무례한 사람의 말은 상대방에게 불쾌감과 상처를 남기며 행동을 위축시키거나 방어적으로 만들죠. 주말 저녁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중학생 딸 민지가 정성껏 준비한 미술 숙제를 엄마에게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거 학교 과제로 만든 건데 한번 봐줄래?
민지는 설렘 반, 긴장 반으로 엄마의 반응을 기다렸습니다. 엄마는 숙제를 한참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뭐야? 선도 삐뚤빼뚤하고 색깔도 이상하네? 이렇게 해서 선생님한테 좋은 평가 받을 수 있겠어? 다시 해.
엄마의 말투는 날카로웠고 민지는 순간 당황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 네. 다음엔 더 잘해볼게요.
그러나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죠.
엄마는 내가 노력한 건 신경도 안 쓰는구나.
그때 옆에서 아빠가 민지의 숙제를 바라보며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와, 민지야. 이거 정말 독창적인데 특히 여기 이 부분은 너무 잘했어. 색깔도 밝고 생동감 있어 보여. 그런데 혹시 여기 선을 조금만 더 다듬으면 더 멋지지 않을까? 그럼 완벽할 것 같은데?
민지는 아빠의 말에 고개를 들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진짜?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 나 선 다시 정리해볼게.
분위기는 금세 밝아졌고 민지는 아빠의 격려에 힘을 얻어 숙제를 다시 완성했습니다. 엄마의 말은 민지에게 부족한 점만을 강조하며 노력의 가치를 무시하는 방향으로 흐르고 말았습니다. 결국 민지는 자신의 시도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나는 뭘 해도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죠. 엄마의 의도는 단순한 조언이었겠지만 그 표현 방식은 민지의 의욕을 꺾고 관계의 온도마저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아빠의 말은 민지의 노력을 먼저 인정하며 개선할 방향을 부드럽게 제안했습니다. 이 방식은 민지에게 부족함을 깨닫게 하는 동시에 내가 더 잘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죠. 민지는 다음 시도를 기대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작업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상대를 꾸짖기보다 살릴 수 있어야 한다. 꾸짖는 말은 그 자리에서 멈추지만 살리는 말은 오래도록 남는다. 말은 단순히 감정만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행동과 관계의 방향까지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엄마의 말은 의욕을 잃게 했지만 아빠의 말은 민지에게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말하고 있나요? 상대방의 행동을 위축시키는 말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상대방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나요? 다섯 번째, 진심의 유무. 말에는 그 사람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깁니다. 솔직한 사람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하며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반면 무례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나 우월감을 드러내려는 이기적인 의도로 말하죠. 그 차이는 말하는 순간은 물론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주말 가족 모임. 온 가족이 둘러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대학생 아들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요즘 경제 공부를 시작했어요. 투자에도 관심이 생겨서 책도 좀 읽고 있어요.
준호는 약간의 기대를 담아 아빠의 반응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투자? 너 그거 책 몇 권 읽는다고 되는 줄 알아? 그런 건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기본부터 모르는 애가 하려다가 돈 잃는 게 다야. 그냥 적금이나 들어.
그 말에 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내가 괜히 말했나?
아빠의 말은 준호의 의욕을 꺾고 그의 노력을 가볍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큰이모가 미소를 지으며 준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준호야, 요즘 젊은 사람들이 투자에 관심 많더라. 너도 경제 공부하면서 관심 생긴 거 정말 멋지다. 근데 처음 시작할 땐 모르는 게 많으니까 작은 금액으로 해보는 게 어때? 네가 읽은 책 중에서 특히 도움된 책 있으면 나도 알려줘. 나도 배워보고 싶다.
준호는 큰이모의 말을 듣고 밝게 웃었습니다.
진짜요? 이모도 관심 있으세요? 제가 정리한 자료도 있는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큰이모의 한마디는 준호에게 자신감을 주고 그의 열정을 인정해준 말이었습니다. 아빠는 자신의 경험을 앞세워 말했지만 그 말은 준호의 노력을 깎아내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준호는 그 말을 듣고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꼈고 이제 막 시작한 경제 공부와 투자에 대한 열정마저 흔들릴 뻔했죠. 반면 큰 이모는 준호의 입장을 이해하며 그의 노력을 인정했습니다.
준호의 열정을 귀하게 여겼고 진심 어린 조언으로 그의 가능성을 격려했죠. 큰이모의 말은 준호에게 부족함을 깨닫게 하는 동시에 나도 잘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 결과 준호는 경제 공부에 대한 의욕을 더 크게 키웠고 자신감을 가지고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말하면 마음이 따르고 관계가 깊어진다. 진심 없는 말은 흩어질 뿐이다. 진심은 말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진심 어린 말은 상대방에게 따뜻함을 전합니다. 때로는 부족함을 채워주고 때로는 아픔을 감싸 안아줍니다. 반대로 진심이 없는 말은 차가운 바람처럼 상대의 마음을 얼어붙게 만들죠. 여러분의 말은 지금 어떤 온도를 띠고 있나요? 상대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우고 있나요? 아니면 차갑게 식히고 있나요? 말 한마디가 마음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그 말이 상대방의 하루를 따뜻하게 감싸는 담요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따뜻한 말을 건네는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